네, 반백녀 인사드립니다.
네, 반백남 인사드립니다.
네, 반백남은 오늘 괴로울 수 있지만 <laughs> 저는 오늘 가장 행복한 시간. 요즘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정말 히트 상품이 많잖아요. 직원분들이 몰래 추천해 주시는 핵심 상품만 알차게 한번 쇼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오늘 엄청 기대돼요.
아, 정말요?
<laughs> 너무 많죠.
트레이더스 먹거리도 많고 좋은데. 아, 네. 이번 주는 이런 상품들이 있고, 요즘에 이제 또 추운 날씨다 보니까 이런 곡물류가 많이 나와요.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맞아요.
아, 보신에서는 이거 다 떨어져가지고.
그러게.
가격이 이 가격이 이거 할인 쿠폰까지 지금 붙어가지고 진짜 저렴한 거죠.
네, 독립마신데.
아니 근데 매니저님 저는 궁금했던 게 이렇게 입구에 있는 상품들은 무슨 상품, 대표 상품인가요?
아, 그쵸. 저희 이제 뭐 시즌이나 이제 행사 상품 위주로 지금 펜스가 전개가 돼 있고, 조만간 또 김장철이니까, 네, 이런 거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연말이라 진짜 행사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이거 맞아요? 가격이?
네, 맞습니다.
우와, 거의 50% 할인 더 되는 건데요?
네, 이럴 때 또 구매하시면 더 좋죠.
크리스마스네요.
이거 정말, 이거 파는 건가요?
네, 파는 상품입니다.
아, 장식 아니에요?
저희가 일단 보이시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
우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
맞아요.
예.
그리고 직접 보시면 더 많.
이거 하나 집에 가져가는 건 어때?
이게 안에 컴포레코 이만큼 채워서 같이.
아, 이대로요?
<laughs>
<laughs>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게 다용도 멀티매트인데, 제가 캠핑에 관심이 많아서 위에 매트 위에다가 올려놓고 저만 따끈따끈하게 있기엔 딱 좋겠는데.
아,
여기 소파 위에 올려놔도 이거는 같이 써도 되긴 되겠네요.
<laughs> 예, 맞아요.
근데 이게 예쁘다.
그러니까 예쁘지? 요거 하나 득템하겠습니다.
네.
부담이 없으니까. 각자 자기 관심 분야로 어느새 뿔뿔이 흩어졌다가 <laughs> 맞아요.
음. 아, 맞아요. 그리고 다시 저기 계산대에서 만나고.
없어져 막 아까.
맞아요.
이거,
근데 또 확실히 저렴하네요. 한 10,000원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10,000원 가까이 저렴한 것 같아요.
39,980원.
이게 45,000원, 49,000원 보통 그 정도 하거든요.
음,
이게 와이프 건데, 이게 저도 사용하고 있어요.
뭐가 안 나서.
이게 좋더라고요. 얼굴에 좀 민감성이라 좀 뭐가 얼굴에 나는데 이게 안 나더라고요.
궁금했던 게 이렇게 T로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이렇게 모여져 있잖아요.
네. 그 트레이더스에서 만든 품질은 품질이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 수납이구나.
써볼 수도 있구나.
진짜 되게 도톰한 게 먼지도 하나도 안 나네요.
네. 이런 제품들이 곳곳에 있거든요. 이런 거 확인하시면 네, 좋은 정보.
저거 진짜 센스 있네요.
아, 이거 팁이네요, 진짜.
저렇게 휴지를.
네.
더? 금산 인삼.
몸보신 시켜드릴게요, 이걸로. 이 정도면 27,980원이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남편에게 <laughs> 몸보신 해주면서 한 달 내내 원하는 거 다 집안일 시켜서 하는데 <laughs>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괜찮네요, 이건. 것 같아요.
바로 <laughs> 두 개 사시려고요?
두 개나요? 두 개씩이나요?
두 개나.
비타민이 필요하십니까?
겨울만 기다렸어요. 귤이 나오기를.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이게 다 특가라는 거죠?
네, 지금 보시면 또 트레이더스 제휴 상품까지 다 아, 네, 맞아요.
아, 벌써 쇼핑 요령을 익혔네요. 코너 코너에. 우리 지난번 제주도 가서 샀던 거보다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귤은 먹고 싶었어요.
겨울철에는 사실 다른 거 필요 없이 이런 뭐 과일만 많이 먹어도 비타민 충분히 충족된다고 하니까요. 많이 먹으면 좋죠.
그리고 저희는 이제 농산 매장 같은 경우에는 자체 냉장고예요, 안에가.
네.
그렇죠.
아,
들어가는 순간부터.
예. 예, 이 트레이드는 그렇죠.
네.
여기 들어가려면 좀 방안을 튼튼히 하고 가셔야 됩니다.
네.
여보, 우리 청포도,
올해 채소가 되게 비싸요. 근데 한꺼번에 이런 게 4,000원대면 가격 되게 저렴한 것 같아요.
그리고 청포도. 가족들 다 좋아하는. 가격도 좋은 것 같고.
묵직해요. 여기 들어오면 나갈 수가 없어요. <laughs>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저희 또 초밥이나 연어 이런 게 또 인기가 많잖아요, 저희가.
맞아요, 맞아요. 아, 진짜 좋네요. 와규 안심 되게 고급육인데 6만 원대요, 지금.
네.
이렇게 세 덩이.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됩니다.
<laughs> 둘 중에 하나를 고르세요.
<laughs>
맛있겠다.
근데 신선식품을 좀 나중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딱 이렇게 썰어 먹으라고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
아, 어우.
네. 아,
이제 괜히 이런 걸 또 흉내내고 싶거든. 또 어디, 저는 캠핑을 워낙 좋아하니까 캠핑 가서 이렇게 도마에다
그쵸. <laughs> 네네.
또 두툼한 회도 해안도.
딱 놓고 흉내내고 싶어요. 칼 같은 거로. 아, 좋은 아이디어인데?
간장새우장이라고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이것도 반백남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 그쵸.
이것도 밥도둑이죠. 이거
<laughs>
밥도둑이.
완전 밥도둑이죠.
맞아요.
아, 나 이거 한 3그릇 먹습니다, 이걸로.
그리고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진짜 꼭 구입해서 드셔야 되겠어요. 랍스터 3마리면 정말 파티거든요, 파티.
그쵸. 홈파티 필수품.
호사스런 파티를 여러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치즈타르트로?
치즈타르트로.
<laughs>
오케이.
그리고 또 제가 안에는 크림 들어있고 해서 이게 요즘 저희가 품절대란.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면 이제 되게 땡기는 맛이 있잖아요.
마성의 맛이군요.
아, 너무 진짜 좋아요.
<laughs> 그러고도 남습니다.
차갑게 드셔요. <laughs> 네.
이거 아니, 이건 안 들어갈 거예요. 32만 원.
32만 원.
35, 32. 금액 차가 크진 않네요. 네, 저거 35만원, 이 카트가 35만원이라고 하셨고,
그렇죠.
네.
32만원이라고 하셨고, 그리고 진분 카드로 결제하는 겁니다.
32만 9천 원. 1,000원짜리 카드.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이겼다고 봐야 돼. 왜냐면 무조건 35만 원은 넘어.
아, 이거 두 개 샀구나, 두 개.
벌써 30만원.
근데 왜?
이건 뭐, 네.
내가 아까 이거 두 개씩 사고 이걸 까먹었어. 막 이게 먹을 생각에 과자 코너 와가지고 흥분해가지고.
총, 네, 최종 47만 6천원, 네, 결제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런.
네.
자, 저는 흐뭇한 기분으로.
네. 여러분, 교훈을 얻었습니다. <laughs> 아무리 저렴한 <laughs> 제품이라도 쌓이면 좀 생각외로 지출이 커질 수가 있으니까 저처럼 너무 눈이 멀지 말고 조금 자제하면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다음 이 시간에 또 뵐게요.